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리플의 지금 현재 네 시간 봉상 윗꼬리, 이거 올라가기 위해서 현재 흡수를 하는 겁니다. 예, 내일 올라요. 계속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번 명절 연휴 동안에 올라갈 코인은 바로 리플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 그냥 시작부터 대놓고 이거 얘기하고 시작할게요. 리플은 올라갑니다. 쫙쫙 올라요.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요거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제가 그려놓은 차트는 다 그대로 흘러가게 됩니다. 정확하게 언급을 했어요. 수렴이 딱 끝나게 되는 시점, 상방 이탈이 나오게 되는 시점, 이십이 시간 전 영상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야 하는 이유 봐요. 시작하자마자 얘기했었죠. 여러분 이제 잠시 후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이십일 시 삼십 분, 아홉 시 반일 거예요. 바로 이만한 양봉이 나오게 됩니다. 제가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이거를 지금까지 놓친 적이 없어요. 네, 놓친 적이 없어요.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하고선 그레이스케일 이티에프, 그레이스케일 신탁 제대로 맞췄어. 내일도 있습니다. 그리고 빅타임 더 갑니다. 아시겠죠? 기가 막힌 유튜브 채널 봐요. 보세요. 막혔다. 기가 막혔다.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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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그쵸? 오를 수밖에 없는 코인은 제가 이렇게 무조건, 무조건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미친놈이 무조건이라 얘기합니까? 이게 내려가게 된다면은 익명성에 노출돼서 고스란히 욕먹는 건 제가 됩니다. 그걸 알면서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 뭘까요, 여러분들? 이거 뭘까요? 이제서야 상승이 시작됐는데 매물대가 없어 지금. 여기까지 내다보자면은 대략 한 단발성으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상승이 나오겠구나. 그러면 이 코인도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바로 그 코인이구나. 그리고 이걸 돌파하게 될 시에 백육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 영상 끄실 분들 지금 다 끄고 나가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들한테만 알려줄 거예요. 지금부터는 요거는 요건, 요건 장난이 아닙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개인 휴대폰 번호예요. 추석 직전까지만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로 여길지 말지 지금 결정을 하셔야 될 시기가 찾아왔어요. 놓치게 된다? 아유, 본인 팔자입니다. 앞으로 변치 않을 본인 팔자입니다. 보세요. 뭐 천백만 원 얼마 안 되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남겨놓으세요. 뭐 시드가 없다 힘들다 이런 분들도 많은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 그분들 추첨을 통해서 저는요 지금 들어온 문자 그분들 중에 순차적으로 보유 시드의 사십 퍼센트 지급. 너무 셌다 이건. 요거는 무료 이벤트 진행합니다. 이번 명절 이벤트 제 개인 번호 오픈할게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앞으로 올라갈 백팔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될 그 코인, 이거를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리플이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그 토대가 되는 그러한 내용 짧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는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눌러놓고 들으세요. 리플이 그렇게 큰 상승을 그릴 수 있는 것도 얘가 시총이 너무나도 무거운데 한 방에 들어올려주게 되고 차트를 뚫고 나온 상승이었어요. 근데 이만한 재료가 그레이스케일 펀드로 출시가 된다. 여러분들 펀드가 뭡니까? 펀드. 펀드라는 거 여러 투자자들이요 한 방에 돈을 모아서 만드는 투자용 돈뭉치 상품을 가지고 펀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산 운용 회사가요 주식이나 채권, 석유 이런 데다 투자 운용을 한 뒤에 그 결과물 이익을 난 거 이거를 돌려주는 식으로 운용을 하는 상품이다. 이걸 가지고 펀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리플 펀드를 출시를 하겠다. 여태까지 미국에서 하지 못했던 사업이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여태까지 증권법이라는 그러한 리스크 때문에 다들 하지 못했죠. 섣부르게 시작을 못했던 일이죠. 근데 그레이스케일, 암호화폐 최대 신탁사가 리플 펀드를 출시를 한다. 근데 그레이스케일은 원래는 증권성 여부 논란 때문에 리플을 상폐를 시켰었습니다. 본인들 포트에서 뺐었어요. 그랬다가 지금 갑자기 리플 트러, XRP trust를 출시를 했다고? 상품으로 운용을 한다고? 이거를 회전시키겠다고? 왜냐? 이티에프 출시에 기반이 되는 재료기 때문에. 이티에프 나오지? 리플 하늘까지 갑니다. 항소 가능한지 못한지 그 결과도 나오게 되는 시점이 대략 한 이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단 말이죠. 우리는 지금 알아야 돼요. 이 상승은 시작이다. 빙산의 일각이다. 앞으로 엄청난 상승이 남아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구독자분들은 다 부자가 된다. 다 떼돈 번다. 우리 명절에는 다들 행복하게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보세요. 엄마 네미랑 아크 다 팔아요. 이거 단타예요. 그쵸? 나는 내가 코인을 말하고 내 가족이 산다 생각하고요. 내 친구가 산다 생각하고요. 내 가족의 아는 또 이모가 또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는 코인을 말할 수가 없어요. 스택스 평단 봐. 육백이십 원. 엄마가 아들 덕분에 아주 호강을 하네. 스택스 안 팔았다. 벌써 시드가 이억이 됐다. 어, 사랑해요. 봐요. 예. 스택스가 지금 육백이십 원입니까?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 번 더 놓치면은 앞으로 코인 못합니다. 밥벌이를 못해. 밥벌이를. 그냥 쫄쫄 굶어야 돼. 그냥 아시겠어요? 내가 다 부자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싹 다 부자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번 명절은 왔어. 지금 인생을 바꿀 그 기회가 왔어. 여러분들 끝났어 지금. 됐어 됐어. 내가 병원비 결제해 드릴게요. 이런 유튜버, 아 어떻게 팔백 퍼센트 올라갈 코인 이름이 어떤 코인이라고. 어제처럼 영상에서 올라가는 코인 다 외쳐버렸다가 그냥 다들 그냥 내 정보를 무단으로 가져가서 사용하려고 나쁜 사람들 때문에 내가 지금 지금부터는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들 개인적으로 슬쩍 알려줄 거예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들 바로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지금 남겨놓으세요. 인생이 바뀔 겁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지금부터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얼른 얼른 읽어보고 있도록 하고요. 추석 직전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빠이빠이.